라이광잉에 있는 비파시장, 도매시장입니다. 우리나라 코스트코의 한 20배?
이만큼이 이만큼이.
20배? 네. 애들 장난감도 팔고 굉장히 많은 것들이 팝니다. 복권도 파네요. 찻집도 있고. 여기는 물고기 파는 데예요. 물고기 파는 데. 생물고기 파는 데. 생물고기 파는 데예요. 물고기도 있어요. 이걸 쪄먹는지 구워먹는지 모르겠지만. 여기 미꾸라지도 있어. 미꾸라지! 미꾸라지 있어. 미꾸라지. 방금 이 물고기들 안에 있다 튀어나왔대요. 아. 여기는 面粉입니다. 面粉. 밀가루들.
사골로 중고방에다가.
만물상입니다. 만물상. 만물상. 없는 게 없는 이곳. 만물상. 이 중국인들이 무조건 기차 탈 때 타고 다니는, 가지고 다니는 의자. 아, 여기 진짜 장난 아니야. 여기 그릇 봐봐. 그릇집이야.
뭐 이래요 아닌가? 아닌가?
여기 다 이츠식 아닌 것 같아. 이츠식도 파는 데가 있는데, 아, 물어봐야겠다.
오! 뭐야? 고기, 돼지 껍데기다. 고기 덩어리 봐봐.
고깃집 보세요, 고깃집. 미친 고깃집들 투성이에요. 여기 수많은 고기를 팔고 있습니다. 고기 도매시장. 고기들의 미친 향연입니다.
이게 좀 시체 넉넉한 거 아니야?
여러분 보세요. 이렇게 닭 대가리만 있는 것도 있습니다.
뭐냐? 돈 쌓인 거 같아.
자꾸 우리 마음을 어지럽혀서 버렸다 그래.
결국 버렸어요, 저렇게.